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비가 살살 내리는데 그냥 알람 듣고 일어나서 이렇게 나온 것까지 아까워서라도 뛰려고 그래요. 아우, 춥다. 요 며칠 계속 비가 내렸거든요. 기상청에서는 비 온다는 얘기 없었는데 계속 왔어요, 비가. 오늘 아침에도 비 온다는 얘기 없었는데 역시나 또 오고. 하늘이 고장났나 봐요. 비 오니까 진짜 춥네. 슬리브리스에 바람막이 하나 입고 나왔는데 추워요. 장갑까지 들고 나왔거든요. 끼고 뛰려고요. 아, 갑자기 비 많이 온다. 아, 진짜 신발 아직 비 한 번도 안 맞춘 건데 뛰어야겠지? 아, 진짜. 아, 생각보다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잠깐 비를 피해서 들어왔습니다. 아, 진짜 짜증나네. 이렇게 내릴 줄 알았으면 솔직히 안 나오는 건데. 아, 진짜. 아, 진짜 씨. 아, 씨. 아, 씨. 아, 씨, 미치겠네. 아, 이렇게 내릴 줄 알았으면 안 왔지. 아, 씨. 지금 완전 비에 다 젖어가지고 체감 몸무게가 100kg입니다. 100kg. 아, 이왕 젖은 거 뭐 계속 목표했던 것만큼 뛰어야지 뭐. 이제 좀 그친다, 비가. 5km 다 뛰었습니다. 비가 그치는 줄 알았는데 또 오네. 아이고. 이렇게 비 오는 날씨에도 뛰고 나니까 뿌듯한 거는 배가 되네. 나오자마자 이렇게 비가 많이 왔으면은 다시 집으로 들어갔을 것 같거든요. 근데 뛰는 와중에 비가 많이 오니까 뭔가 다시 들어가긴 아까워서 다 뛰었습니다. 아, 진짜 올해 비 진짜 많이 온다, 진짜.
집에 와서 따뜻한 물로 씻고 나왔습니다. 제가 도착하니까 지혜랑 봄이랑 여름이도 자고 일어나가지고 이제 봄이는 지금 밥 먹고 있어요. 여름이는 까꿍 까꿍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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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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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뽀삐 뽀 까꿍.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저랑 닮았나요? 봄아 까꿍. 안녕 해줘.
아침이 와 눈을 떠보니 가만히 눈을 감고 그대를 그리네요.
퇴근해가지고 이제 집에 왔습니다. 오늘 낯설하는 날이거든요. 오늘 지혜가 육류보다는 해산물 먹고 싶다 해가지고 오늘은 바로 생새우회를 먹을 거예요. 대가리는 달라고 했거든요. 이것만 먹으면 배고프니까 라면에다가 대가리 넣어서 같이 먹을게요. 저번에 코스트코 가서 연태고량 사왔으니까 꾸준하게 먹어야겠죠?
핑크 티셔츠가 너무.
내가 핑크 티셔츠 입고 있다는 거는 집에 있다는 거.
짠.
오늘도 고생했어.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자,
음, 맛있다.
엄청 달달하네, 맞지?
음, 음,
역시 제철은 다르다.
음. 새우찜도 팔긴 팔던데. 너무 쫀득해.
엄청 빨리 먹겠다 이거, 맞지?
천천히 먹자. 이거 여기 오빠 거, 이거 내 거.
그래. 좀 이따 <laughs>
<laughs> 뭐야? 응, 그래. 응, 그래. 이거 뭐야?
좀 이따 라면 끓여줄게.
알겠어.
이번엔 내가 간장에다 먹어봐야겠다.
나는 간장 좋아해. 어, 작곡가.
이번엔 간장에 찍어 먹어볼게요.
짠.
짠.
음, 맛있다.
진짜 맛있다.
맛있지? 살아있는 것 같은데? 막 이빨에 막 달라붙어.
쫀득쫀득해서.
응.
간장이 맛있어, 초장이 맛있어?
나는 원래 간장, 아니 이거 좋아해.
와, 근데 진짜 매력이 다 있다. 둘 다 있다.
나는 초장 먹으면 초장 맛밖에 안 나서 싫던데. 응.
이거랑 완전 천지 차이네. 간장 맛이. 아니, 이 간장이 진짜 맛있는데? 무슨 간장이었더라? 니비시 간장. 니비시. 아, 너무 맛있다. 메뉴 선택 좋았다.
내가 근데 처음에 새우 말했을 때 오빠 좋았지?
아니, 해산물이라 해서 일단 좋았어. 근데 새우는 아예 리스트에 없었어.
그래서 오빠가 오 웬일이야? 이랬잖아.
왜냐면 네 생새우 먹자는 말을 네가 나한테 한 적이 한 번도 없었어. 이번에도 간장. 간장이 좀 더 매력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와, 아 매워. 아, 와사비.
와, 진짜 왜 이렇게 맛있지?
이게 이거 추가하기 잘했다.
맞지?
이 1,000원으로 인해서 얘의 가치가 뭔가, 아, 얘 맛이 더 막 폭발을 해버렸다.
그러니까 요즘에 우리 나이 또래 결혼한 애들 보면은 정관수술 얘기하는 애들이 진짜 많거든.
음.
어떻게 생각해? 나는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한 번도 한 적이 없거든? 근데 주변에서는 해야 된다는 생각을 엄청 많이 하는 애들이 많아. 엄청 자주 하는가? 부부관계를.
근데 꼭 안 그러는 부부들이 정관 수술을 하는 느낌?
근데 진짜 애를 낳을 생각이 없으면은 하는 게 맞다고 보긴 하는데, 맞지?
음.
이해는 되는데 나는 뭔가 근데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눈길 처리 아니면 이렇게 돌려가지고 15도 정도 참은 다음에 요거 있잖아요. 요거. 아, 예. 턱날. 예, 턱날. 이걸로 여심을 베어야 된다는. 근데 저의 친족을 저뿐만 아니라 조성모한테, 성시경한테, 정종환한테 다 전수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여심을 베야 돼, 턱선으로. 턱선, 예. 이게 니은자가 되는데 약간 이음자가 된다든지 이러면 아, 이게 안 되잖아요. 근데 제가 곡을 쓸 때는 좀 쪄 있어요. 그러다가 이제 슬슬 가수 모드로 돌아오면서 살을 빼기 시작하면 이제 보여요, 이 니은자가 슬슬. 이게 그러면서 이제 아, 드디어 내가 가수가 될 때가 됐구나. 그래서 이제 그런 이렇게 열스타 같은 데다가 인별 여기다가 올리죠. 드디어 내가 턱선이 돌아오고 있어요, 여러분. <laughs> 그럼 우리 팬들은 다 알아요. 아, 빼고 있다는 얘기구나. 다이어트에 돌입하셨구나. 아, 이제 돌아오겠구나. 네, 그렇지, 그렇지.
이번엔 소주 먹어야겠다. 자, 한잔하자.
맛있게 끓였나요?
진짜 맛있을 것 같아. 김치랑.
난리 났네. 꼬들해?
미쳤다.
진짜? 새우 맛 나?
맞대. 맛있지?
응. 오빠, 깨 뿌리기 잘했지?
어, 맛있네.
맞지? 와.
맛있지?
응, 응.
미치겠다 오늘. 어떡하노?
오빠 왜 안 먹어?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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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넣어서.
아니, 젓가락으로 해서 먹어. 아, 진짜. 내가 해줄게. 잠깐만. 응. 오빠가 젓가락질 잘 못해서 그렇지.
젓가락질 잘 못해도 괜찮아?
응, 괜찮아.
고마워. 새우부터 먹고 입에 넣고 새우 씹는 와중에 면이랑 김치랑.
지금 딱 뭐 같냐면 약간 날라리 스님이 주지 스님 이제 주무신 다음에 몰래 <laughs> 나와가지고.